안녕하세요, 장백티비입니다. 오늘은 좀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해요. 최근에 제가 헤어스타일도 조금 바꾸고 안 쓰던 안경까지 제가 좀 쓰게 됐는데요. 관심이 전혀 없으실 것 같은데 또 제 구독자분께서 왜 이상한 안경을 쓰느냐 이렇게 댓글을 좀 남기셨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너무 개인적인 또 사적인 일이긴 하지만 제가 왜 안경을 또 쓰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냐면, 저는 연예인이 아니잖아요. 누군가에게 많이 알려지는 게 부담스러운 굉장히 평범한 일반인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아직도 몇 안 되는, 사실은 전혀 걱정을 안 했었어요. 겨우 이만 명 정도의 구독자로 누군가가 저를 알아볼 거라는 생각은 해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. 그런데 우연히 저를 알아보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굉장히 큰 부담감을 좀 느끼게 됐고 불편함도 느끼게 됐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도수가 없는 안경이거든요. 자, <laughs> 도수가 없죠. 도수가 없는 안경이고 인터넷으로 최저가로 검색해가지고 제일 저렴한 거 하나 샀어요. 그래서 연예인병이 걸려서 그런 게 아니라 가능하면은 조금이라도 알아볼 확률을 좀 줄이기 위해서 영상을 찍을 때만 이 안경을 쓰고 있습니다. 전 평소에 안경을 안 껴요. 눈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. 가족들과 지나가는 길에 혹시 알아보시는 분이 계시게 되면은 좀 불편해지겠죠. 제가 뭐 인사를 한다든지 또는 갑자기 밥을 먹다가 이야기를 한다든지 그런 경우가 혹시라도 생길까봐, 거의 없어요. <laughs> 없는데 혹시 알아보시는 분이 계실까봐 평소와는 좀 다른 헤어스타일이나 또 다른 모습으로 다니면 알아보실 확률이 좀 줄어들까봐 안경을 끼게 된 거예요. 다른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. 똑똑해 보일까봐 뭔가 좀 더 스마트해 보이기 위한 어떤 목적을 가지고 하거나 <laughs> 그런 게 전혀 아니에요. 어, 오히려 안경 안 낀 게 저는 더 마음에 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안경을 다 안 끼고 다니고요. 중국을 겨냥해서 안경을 꼈냐는 그런 제가 좀 이해 안 가는 댓글도 좀 있긴 했었는데 그런 거 전혀 아닙니다. 뭔가를 겨냥하거나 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선글라스를 낀다거나 뿔테 안경을 끼고 싶었는데 그러면은 제가 말하는 어떤 이야기의 주제나 내용들에 대해서 신뢰성이 좀 떨어질까봐 얼굴은 다 오픈을 하되 어? 저 사람 혹시 그런 익숙한 얼굴이 되지 않기 위해서 안경을 좀 쓴다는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장백티비였습니다.